저는 가수예요. 아, 진짜 가수예요.
무슨 가수 네가?
아, 저 곡 많은데 모르세요? 하나도?
아, 음반 냈어?
네.
뭔데 네 노래 뭔데?
개똥버러지요.
개똥벌레가 이거?
네, 개똥버러지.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.
개똥벌레잖아.
저기 개똥 밟은 사람도 있네. 가지 마라, 가지 마라, 가지 가지 한다 너도 참. 나를 위해 한 번만 노래방 서비스 10분 추가 감사. 제 노래입니다.
이게 개콘에서 했던 거잖아. 내 본 기억이 나는데.
세월이 가면 가슴이 처지는 건 당연해.